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안윤상은 빅마우스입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이십 대에서 오십 대 남녀 기혼자 오백 명을 대상으로 설 상여금 전액을 배우자한테 공개할 것인지 물었습니다. 이에 칠십 점 이 퍼센트가 상여금 전액을 배우자에게 얘기한다고 답했고요. 십사 점 팔 퍼센트는 일부만 얘기한다. 십이 점 사 퍼센트는 비밀로 한다고 대답했다는데요. 설문 결과 의외인 점은 상여금을 배우자에게 알리고 싶지 않다고 대답한 비율이 남성보다는 여성이 두 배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Oh, <laughs> oh, thank you. Okay, okay, silence. Yes, yes, thank you. Make America great again. Hello, Korea. I'm Trump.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안녕하세요. 나는 트럼프입니다.
It is a fake news that everything is open to my wife.
배우자에게 모든 걸 공개한다는 건 거짓 뉴스입니다.
My mouth is a gura machine.
거짓말이 입에서 배서 그런 겁니다.
My wife always tells me a 개팡.
우리 아내도 나한테 맨날 거짓말을 합니다.
I'm not angry, so tell me honestly, quickly.
화 안 낼 테니까 솔직하게 말해봐. 얼른.
But to be honest, I'm one hundred percent shouting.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백 퍼센트 화냅니다.
So I'm 맞불 작전.
그래서 나도 거짓말을 합니다.
I will marry you even if I am born again.
난 다시 태어나도 당신이랑 결혼할 거야.
But if I am born again, I'm going sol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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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하지만 난 다시 태어난다면 무조건 혼자 살 겁니다.
But if you will born again as Pinocchio,
하지만 만약 당신이 피노키오로 다시 태어난다면 당신은 해고야.
you're fired.
최근 최저임금 인상으로 경비원을 해고하는 아파트 단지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얼마 전 경남 양산의 한 아파트에서 경비원 감축을 두고 주민투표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곳에선 관리비를 추가 부담해서라도 경비원 고용을 유지하자는 의견이 무려 구십팔 퍼센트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투표용지에는 담배 한 갑이면 가정을 살립니다. 항상 힘내세요 등의 문구도 적혀 있었고요. 해고 위기를 맞아 마음을 졸였던 경비원들은 입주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송새벽입니다. 어, 거기 어디요? 야, 경남 양산. 천사들이 사는 동네인가 봐요. 그 요즘은 너도 나도 막 다들 막 자기 생각만 막 하는 어? 이기적인 사람들 뿐인데 뭐 저부터도 그렇죠. 뭐 저 하나 살기 바빠서 남 생각해줄 여유가 없어요. 어제는 직장 상사가 일이 너무 힘들다고 저한테 징징대시기에 제가 그랬어요. 그 선배님 일이 많이 힘들죠? 그랬더니 그 선배가 감동 눈빛 발사하면서 그러시대요.
아, 그래. 너는 알아주는구나. 고맙다.
그래갖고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요.
저 선배님 난 더 힘든데요. 나를 좀 알아주시죠. 진짜 저는 세상에서 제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반성하려고요. 예. 뭐 오늘 집에 들어갈 때 호빵 사갈 건데 그 경비 아저씨도 드릴 것도 사서 들어갈 거예요.
아이고, 안녕들해요. 성종일이요. 아따, 나도 어제 내일도 아닌 일로 잠을 못 자버렸어. 베트남이랑 일본 축구 봤단 게 나가 베트남 국민인 것처럼 겁나 열심히 응원해버렸는데 아따, 져버렸구만. 그래도 박잘싸. 아따, 박수 받을 만큼 잘 쐈단 게. 박항서 매직은 조금 안 나왔지만서도 지금 일하고 나가 아침에 출근하겠다고 일어난 것이 매직이지. <laughs> 아따, 이제 출근했을게. 퇴근만 기다려야겠구만. 오늘 밤에 우리 아파트 전체에 환호 소리가 울려 퍼지기를 기대해 볼란게. 아따, 근데 이랬는데 이 치킨은 퇴근하기 전에 이거 시켜 놔버려야겠지?
광주에 사는 한 주부가 계란말이를 만들기 위해 최근 대형마트에서 구매한 달걀 세 개를 냉장고에서 꺼냈습니다. 톡톡 터트려 그릇에 담자 노른자가 두 개인 쌍란이 나왔는데요. 신기하게도 두 번째와 세 번째 계란도 연속으로 쌍란이었다고 합니다. 이상한 생각이 들었던 주부는 마트에서 산 달걀을 모두 깨 확인을 해봤는데요.
호.
확인 결과 열다섯 개 모두 쌍란이었습니다. 식약처와 달걀 유통업체는 이를 두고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설명했고요. 쌍란은 달걀 산란 과정 중에 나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며 식품 원료로 섭취할 수 있고 인체에 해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Hey dude. 안녕하세요. 코리안 특급 두머지도고 박찬호입니다. 박 과장님 그거 알아요? 박 과장님이랑 저도 박은영, 박찬호, 쌍박. 쌍박이에요. 그러고 보니 박 과장님 이마가 박치기 하고 싶은 이마네요. 박 과장님 이마가 제 자신을 압도하는 어우 그런 느낌이에요. 광활해요. 솔직히 박 과장님 삶은 계란 먹을 때 이마로 빡 깨서 먹죠. 그죠?
박찬호 씨, 지금 제 이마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쌍란을 먹어도 인체에 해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아우, 마침 그 얘기 나오는데요. 제가 미국 엘에이에 있을 때 경기가 안 풀려서 울적한 날에 집에 와서 혼자 계란 하나 턱 깨서 넣고 라면을 끓여 먹었어요. 그날은 한 마리 몰고 가는 라면 알죠? 그 라면을 한 봉지 뜯었는데 정말 very lucky. 다시마가 두 개 나오는 어떤 색다른 환경, 언어, 쏟아지는 관심. 역시 하늘이 날 버리지 않았어. Thanks God. 전 기분이 좋아져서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려고 머리를 자르러 갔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이 저를 힐끗힐끗 쳐다보면서 저보다 먼저 말을 걸고 싶어하는 어떤 색다른 환경, 언어, 쏟아지는 관심. 어, 이분 내 팬인가? 사인해달라고 하면 두 개 해줘야지 생각하던 그 순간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박찬호 씨, 쌍가마시네요.
어, oh my God.
<laughs>
어, 생각지 못한 쌍가마 공격에 저는 정수리 햄스트링 부상인 것처럼 정말 고통스러웠고 이거 삭발을 해야
박찬호 씨, 진짜 쌍가마요? 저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박 과장님, 저 상처받았어요. 아, 혼자 있고 싶네요. 저 오늘 얘기 안 해요. 집에 갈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